리프팅 수술 후 주의사항입니다. 냉찜질은 수술 당일 포함하여 삼 일 동안 해주세요. 십오 분 찜질 후 십 분 휴식을 권장합니다. 절개 부위에 물기가 닿지 않도록 찜질팩을 얇은 수건으로 감싼 후 볼 부위에 냉찜질을 해주며 자세는 상체를 비스듬히 세우고 하시는 것이 좋아요. 온찜질은 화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하지 말아주세요. 수술 부위의 감각이 떨어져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. 수술 이에서 삼 일 후 가장 큰 붓기가 나타나며 서서히 가라앉습니다. 이때 멍이나 붓기는 개인에 따라 혹은 얼굴 좌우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상처 부위에는 수술 다음 날부터 소량의 연고를 사용하여 발라주세요. 땡기미는 수술 당일부터 착용해주세요. 한 달 동안 착용하며 하루 사에서 육 시간 착용을 권장합니다. 이때 순환을 위해 한 시간 착용 후 삼십 분 이상 휴식을 취해주세요. 땡기미는 밴드 중간에 보이는 선을 턱에 갖다 댄 후 얼굴을 아래에서 위로 지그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착용합니다. 말하고 마시는 등의 활동이 가능한 정도의 타이트함을 권장합니다. 세안과 샤워는 수술 삼 일 이후부터 가능합니다. 고개를 오랫동안 숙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 상처 부위에 샤워기를 직접 대거나 손으로 비비지 말아주세요. 주무실 때에는 상체를 약간 높인 바른 자세가 좋으며 한 달 후부터는 고개를 옆으로 하고 주무셔도 됩니다. 수술 후 초반에는 절개 부위의 흉터가 주름 모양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사라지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수술 후 한 달 동안 음주 및 흡연, 사우나, 과도한 운동, 수술 부위에 심한 자극이 가는 경락 마사지 등의 행동은 조심해주세요.